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희제지유TV 지유입니다.
희제지유티비 오늘은 저희가 여기 대구박물관에 왔어요. 서울에서 이, 이번엔 대구로 왔어요. 하, 오늘
지금 현재 시각은 사월 십일 아홉 시 오십칠 분입니다.
그랬군요. 그리고요, 오늘 오늘 대구에 차 막힐까봐 새벽에 왔어요.
표정이 왜 그런가요?
새벽에 전 세 시에 일어났는데 엄마 아빠는 다섯 시까지 자도 되냐고. 아, 사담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계단 올라가려고 합니다.
자, 봅시다.
여기 예쁘잖아요.
사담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올라오셨죠 이제. 여기는 장미예요. 이건 장미고요. 저기는 흰수요예요. 여기 흰 산수, 산수유예요.
그랬군요.
그 다음에 여기는 능소화예요. 소화. 여기는 범부채예요.
너무 좋아요.
범부채. 범부채고요. 여기는 빙수과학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박물관에 왔어요.
여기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짠.
엄마가 저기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희재도, 희재도. 손주가 색칠했군요.
전 그냥 구경뿐이에요.
그랬군요.
네.
포토 타임. 동영상이야. 어. 숨춰봐, 춤춰봐, 손주. I'm not cool. 왜?
사진을 찍어야.
동영상 찍어야지. 움직이잖아.
아니, 여기 사진을 찍으라니까? 아니야. 여기 찍으라고.
끝. 자, 찍었어.
아니, 동영.
동영상.
아, 하지마!
코코로 빙봉.
<laughs>
스페인.
거꾸로 핑퐁.
크케.
<laughs> 인디언 추장이네.
왜 이번에 다 다시 쳐볼래? 이번엔 나. 일단 눈 맞추고.
시장 눌러. 얼굴 크게 나와야 돼, 손주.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아, 이렇게 됐어.
응, 됐어.
확인돼 일단. 아빠 봐봐, 이거 해줘.
알았어.
이거. 어.
에이, 이쁜데.
팔. 하고. 아바야.
<laughs> 됐어.
아이고, 어려운데.
<laughs>
어, 저희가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여긴 어딘가요?
저 몰라요.
여기는 호수예요.
운암지래, 운암지. 운암지 해봐.
운암지예요.
응. 여기는 운암지입니다.
저, 저 물고기 엄청 많거든요. 제 물고기 애들아, 보세요.
한 바퀴 돕시다.
물고기 엄청 많거든요.
물고기.
돌 한번 던져보려고요.
우, 다 도망갔다.
다 도망갔어.
<laughs> 가자, 이제 슬슬 걸어가. 오늘 근데 날씨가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돌 하나가 날라오느라고 애들은 다 피하고.
응.
어? 저 큰 물고기.
우와, 엄청 큰 물고기네.
여기 돌이 많다.
우와, 엄청 크네.
이거 봐라. 세상에, 이거 엄청 크네.
어디?
이봐. 이거 봐. 가만히 있어. 이거 봐.
살랑살랑 움직이던데.
이야, 크기는 엄청 크다.
응.
음, 여기 빨간 금붕어도 있고 많네, 고기들이.
빨간 거북 저기 딴 거?
어, 저 안쪽에, 안쪽에 봐, 저 안쪽.
저, 저 앞쪽에도
응. 가자. 와.
가자, 손주.
있어.
자, 한마디 해줘.
저희가 금붕어도 있어요.
뭐라고? 안녕.
여기 노란 꽃 상표도 있고,
손주 거기 잡지 마.
그리고 저희는 지금 계속 앞으로 직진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대구고요.
맞습니다. 이거 줘, 손주.
왜?
너무 시끄러. 저 너무 시끄러.
아, 이거 안 할게.
어.
아빠 올 것 같아. 이제 저희 오빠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저기에 오빠랑 엄마가 있어요. 야생 멧돼지 집중 조기속 백칠십.
어허. 물고기 엄청 많네. 손주 그거 줘. 딸깍딸깍 하지 마. 들고 가 그냥. 응.
멧돼지 나와서 몰라.
지우야.
뺏었나?
어, 저기 뭐 움직인다.
우와, 엄청 큰 잉어다 이거.
저기!
우와.
저기! 아, 예쁘다.
우와.
어, 저기 싸운다! 저기 싸운다!
이게 과자를 한 봉지 들고 왔었어야 되네.
새우깡 그자.
어.
몰랐지. 지금 마스크 내리고 나 사진 찍어.
자, 희제지유TV 배경이 여기야.
이제 저희가,
손주 배경이 저거야.
이제 저희가 계속 왔어요.
여기 어딘가요?
그래서
운암지입니다. 운암지.
저희가 그래서 가고 있어요. 저희 오빠가 보이는 걸요.
점심시간에 와서 말이다.
그런 게 이거 가보라고 그러는데도 못 오겠더라.
저희가 이래서 저기 폭포가 갑자기 내리고 있어요.
여기는 운암지입니다. 운암지.
운암지입니다.
바운스볼 폭포의 탑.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눈이 안 떠집니다.
어머니 짝대기를 하나, 아빠, 아빠한테 등산용 짝대기 하나 없는가 모르겠네.
있어, 집에 있어. 집에 있는데 내가 이거 갖고 다니는 게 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왜?
여기가 선사시대였으면 좋겠다.
왜?
지금 여기가.
왜?
물고기도 막 먹고, 옆풀도 다 먹고.
음. 먹는다고?
네,
저희도 오늘 처음 왔어요.
서울 사람이야.
아,
<laughs>
뭐, 왜?
엄마한테 길을 물어봤어. <laughs> 우리도 처음 왔는데 말이야.
네.
빨리 와봐. 여기 보세요. 소리.
야, 다 찍어봐. 아니, 어, 맞아. 어, 같은 눈으로 안 되는 거 아니야.
응?
오빠가 부르니까 못 냈어.
소희재 뭐하고 있나요?
침, 예, 물고기한테 침을 한 뱉었는데요. 먹었어요.
<laughs> 그랬군요.
아, 아니요.
물고기랑 뽀뽀했나요?
침을 그냥 쫙 뱉었는데 먹었어요.
그냥 소리 들으니까 뭐 진짜 큰 거 있다, 이거.
손지우!
저 봐봐.
여기 뭐라고 적혀있나요, 손지우?
응.
위험.
미안합니다.
홍이재!
너무 크다, 이거는.
네, 어, 하얀색 물고기 됐어?
물고기가 놀래잖아요, 손지우 씨. 자, 동영상
저희가 이제 엽서를 썼어요. 엽서를 써가지고 너희들이 책상에다가 놓으면 일 년 뒤에 온대요.
가봅시다.
그래서 할머니랑 저가 적었어요.
그랬군요.
이게 제 거고요. 이게 할머니 거예요. 여기 두 개라니까?
응?
오케이.
같이 놔도 되고.
그래. 넣었어요.
으, 일 년 뒤에 만납시다.
일 년 뒤에 만나요. 근데 일 년 뒤에 일월, 일월 일일에 온 건가?
안녕. 손, 손주 이 학년 돼서 사월달 되면 오겠다.
아, 더 빨리 갈 거야.
안녕. 다음에 봐요.
사월에 오나 봐요.
음, 맞습니다.
지금 오빠 저 설명드릴게요.
설명 다 듣고 가야죠.
당연하죠.
손주, 여기는 어딘가요?
네, 여기는 해산물집.
여기는 수산, 수, 중앙수산시장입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어지럽다.
손주,
하는 데라서.
저희가 시장을 왔어요.
여기는 어딘가요?
몇천.
시장이요.
수산시장입니다. 여기는 수산시장입니다. 시장.
아, 해산물 엄청 맛있어라고 할 줄 알았습니까? 네, 맛 하나도 없어요.
어. 좀 싱싱한 거.
얼마씩이래?
엄마가 물어보.
할 수가 없지, 이거. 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이 뻘에 물 빠져나간 뻘에 물 다시 들어오기 전에 막 뭐 배 쪼매난 배를 만들어 갖고 막.
응. 이게 왜냐면, 뻘에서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거를 씻으면 되다가, 그 붙어가지고 다 이게 다 빠졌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래서 난 녹배 이거 대충 녹배 막
아까 하셨다.
맛있겠네.
사람들은 녹을 때마다 이거 막 살아있잖아. 근데 이거가 소금 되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먹방.
맛있어? 다 먹고 쌍꺼풀 없어져?